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천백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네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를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무엇입니까? 다시라는 말입니다. 다시. 이 말이 소망이 되는 겁니다. 이 우리 하나님 다시 일으켜 주시는 은혜 있습니다. 다시 용기 주시고 다시 위로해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다시 소생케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에게 이 말은 항상 따라다녀야 하는 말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삶의 광야는 곳곳에 있습니다. 종류만 다를 뿐입니다. 우리 이 절을 다시 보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광야는 멀게는 그 이스라엘 조상들이 걸었던 그 거친 광야입니다. 가깝게는 앞으로 이스라엘 그 후손들이 겪어야 할 바벨론 포로 생활입니다. 다 광야입니다. 종류만 다를 뿐입니다. 그렇다면 그 거친 광야에서 이스라엘 조상들을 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바벨론 포로의 광야 생활을 다 끝나게 하시고 끌어내셔서 예루살렘 땅으로 다시 인도하게 하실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회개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따라서 회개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궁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특별한 은혜가 무엇일까? 삼십사 절을 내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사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내 죄 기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내 죄 잊어버려 주신다는 겁니다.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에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믿습니까? 내 죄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내가 이미 지은 죄가. 그런데 그 죄를 멀리 옮기셔서 기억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이것이 용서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영적인 중요한 진리를 깨닫습니다. 그것은 뭐냐? 용서한다는 것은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용서는 잊어버림입니다. 무슨 말이냐? 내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죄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이고, 다른 말로 하면 나를 심판하시고 나를 미워하셔도 내가 아무런 할 말 없는 죄인인 나, 그런 나를 미워할 권리를 포기하시는 겁니다. 용서는 미워할 권리를 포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용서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의 그 넉넉하시는 용서해 주심이 우리의 죄를 덮고도 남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크리스찬에게 용서란 내가 미워할 이유가 당연히 있음에도 그 미워할 권리를 포기하는 겁니다. 그 미워할 권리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 내, 그 심판의 자리에서 내가 내려오는 겁니다. 그것이 나를 자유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용서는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내 스스로를 속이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그 아픈 마음, 미워하고, 미워하고 싶은 그 마음을 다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내 모든 답답함을 다 풀어주시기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풀어내는 겁니다. 그것이 용서입니다. 그럴 때 미움의 감옥에서 내가 빠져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그렇게 용서함을 받은 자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참으로 용서받은 상태가 물댄 동산 같은 풍성한 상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 죄 용서받았듯이 물댄 동산 같은 충만한 은혜가 내 주변을 적시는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내 안에 흐르고 또 흘러 넘쳐서 내 주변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전한 회개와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가 결과를 내어 새로운 언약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일하십니다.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노아 시대를 생각해보죠. 죄 짓는 그 땅의 백성들 물로 다 심판하시고 노아 가족으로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아브라함을 불러내실 때 아브라함에게 그 하란 땅을 떠나게 하십니다. 그 땅에서 새롭게 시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예 장소를 옮기십니다. 환경을 새롭게 바꾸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신약, 새로운 언약 시대를 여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앞으로 그 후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 회개한 백성들의 후손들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 새로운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 삼십삼 절을 보시죠. 삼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서 주목해 볼 부분이죠. 나의 법을 어디에 두며? 마음에 두며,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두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새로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세상은 성령님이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역사하실 세상이 될 거란 말입니다. 성령 시대가 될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예언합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성령 시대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따라서 성도님들, 성령님의 사역에 눈을 뜨셔야 합니다. 성령님의 사역에 마음을 여셔야 합니다.
새로운 은혜의 시대를 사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는지 사역에 대해서 어떠한 제한도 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모든 사역에 오픈되셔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사람은 이런 믿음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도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그럼 바꾸어 생각하면 누군가 나를 용서할 수 없어도 그런 나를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충만한 은혜로 이 세상에서 넉넉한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는 나의 죄를 잊어버려 주시는 것임을 믿으니 감사합니다. 용서는 나의 미워할 권리를 포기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저 포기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그 마음 부여잡고 하나님께 다 풀어내는 것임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하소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다 쏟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정답임을 믿습니다. 내 모든 사정 너무나 잘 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을 응답하실 것이고 내 삶의 가장 좋은 모습으로 다 풀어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선포했을 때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넉넉하게 적시고도 또 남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